꽃뱀 여자는 한의원 남자를 약을 먹여 재우고 한패인 남자에게 연락한다.
아, 씨발, 뭐 하는 거야?
하지만 연락이 되지 않는데 뺑소니로 위장해 사람을 죽이려다 목격자 때문에 도망친 남자는 시체를 어떻게 처리할지 고민 중인데 아이디어가 떠오른 남자.
연변, 일단 우리 여기서 째지자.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처리할게.
빨리 안 와? 이러다 깨겠어.
가야지.
왜 미적거리지? 돈 벌기 싫어?
나한테 빅피처가 하나 있거든? 잘 들어. 이게 무슨 개고생. 아, 씨발 뒤져갔네. 아유, 좀 잘 좀 부탁드립니다. 복 받으실 거예요. 아, 온다.
여자에게 운전 중인 남자의 시야를 가려 육교 위에서 시체를 떨어뜨려 남자가 치워 죽인 것으로 위장해 남자를 협박해 돈을 뜯어내려 한다.
나이스.